원룸이나 전세방에 살다 보면 벽에 못 하나 박는 것도 눈치 보이잖아요. 그렇다고 정리를 포기할 순 없죠. 좁은 공간일수록 정리는 더 중요하니까요. 오늘은 무타공으로도 깔끔하게 정리 가능한 셀프 인테리어 가구 3가지를 소개할게요. 드레스룸엔 모던하임 시스템 행거. 작은 방에서 드레스룸을 만들 수 있다면 어떨까요? 모던하임 시스템 행거면 가능해요. 기둥 프레임과 선반을 조합해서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꾸밀 수도 있고요. 상의, 하의, 외투는 물론이고 속옷이나 잡화까지 정리할 수 있으니 작은 공간에서도 깔끔한 드레스룸 완성이죠. 다용도 공간엔 몬스터랙 철제 선반, 주방, 베란다, 다용도실, 냉장고 옆 공간처럼 애매하게 남는 자투리 공간들 고민이시죠? 그럴 땐 몬스터랙 철제 선반이 제격이에요. 튼튼한 철제 프레임이라 무거운 물건도 거뜬하고 높이 조절도 자유로워서 실용성 최고예요. 생활용품, 캠핑용품, 소형 가전까지 정리정돈이 훨씬 쉬워지고요. 공간 활용도 좋고 가성비도 최고, 모두 만족스러울 거예요. 팬트리가 필요할 땐 그로잉 팬트리 선반, 감성적인 분위기까지 더하고 싶다면 그로잉 팬트리 선반을 추천드려요. 선반과 프레임이 하나로 연결되는 모듈형 구조라 안정적으로 설치되고 슬림한 디자인이라 틈새 공간에도 딱 맞아요. 레이아웃도 다양하게 조정할 수 있어서 생활용품 정리뿐 아니라 원룸에서 공간 분리도 가능해요. 인테리어 소품과도 잘 어울려서 눈도 즐거운 수납이 된답니다. 무타공 정리 가구 하나면 좁은 공간도 넓게 쓸 수 있어요. 드레스룸, 베란다, 팬트리까지 공간마다 어울리는 제품을 잘 고르면 실용성과 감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어요. 자세한 제품 정보는 프로필 링크를 확인해보세요.